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가직 구급 공무원 시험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왔죠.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구급 필기 합격자 발표 공고에서 오월 팔일 날, 네, 원래 오월 구일이 발표일인데 오월 팔일 오후 여섯 시에 나옵니다. 보통은 문자도 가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오월 구일 날 원래 발표하는 거로 돼 있어서 합격선, 예, 이제 합격선이라고 안 하고 합격자 통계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안에는 합격선이에요. 네, 제가 알기로는 통계는 또 별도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나왔으니까 제가 뭐 이게 뭐 통계는 아니지만 어쨌든 자, 보자고요. 올해, 어, 예상했듯이 점수가 좀 많이 높아졌죠. 지금 나오는 거는 기역 니은 순으로 지금 편집이 돼 있어가지고 올해부터 갑자기 기역 니은 순으로 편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기역자인 공업이 제일 먼저 나와요. 네, 그래도 이 과학기술 직렬, 네, 이제 과학기술 직렬이라고 하는데 점수가 생각보단 높죠. 왜? 국어 영어가 생각보다는 어렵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점수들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이제 일반행정, 우리가 항상 기준으로 삼는 게 일반행정이거든요. 일반행정에서 점수가 내려가면 전체적으로 내려가고 뭐 이런 식이에요. 자, 일반행정의 평균 점수 구십삼 점이 전국. 그 다음에 지역이 또 따로 있죠. 지역이라고 나오는 거. 그래서 각 세부 지역별로 나오는 거는 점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거의 뭐, 어, 평균이기 때문에 몇 점 차는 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선발 예정 인원 있고 응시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합격 인원 있죠. 자, 이 응시자 이거는 별 상관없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칠십오 퍼센트 정도 왔다고. 자, 선발 예정 인원 대비해서 합격 인원의 숫자를 보세요. 자, 선발 예정이 사천삼백삼십 명이죠. 그런데 합격 인원이 오천사백구십 명입니다. 더 많아요. 왜 많을까요? 천백 명이나 더 많네. 천백 명. 자, 그래서 그걸 우리가 필기 배수라고 합니다. 그 필기 배수란 게 뭐예요? 어, 필기 시험에서 더 많이 선발을 일단 해요. 그런 다음에 면접 시험을 거쳐서 최종, 최종 선발 때는 네, 이제 선발 예정 인원만 선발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필기는 합격했지만 면접에서 떨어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가끔. 그게 아닙니다. 네, 그거는 잘못된 개념이고요. 필기 합격자이나 최종 합격에서 떨어진 겁니다. 면접에 떨어진 게 아니에요. 예, 면접은 별도의 점수를 정해 놓질 않았기 때문에, 점수화 되지 않기 때문에 세 가지밖에 없어요. 우수, 보통, 미흡. 네, 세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미흡을 받아서 떨어지지 않는 한은 본인이 면접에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애초에 필기 점수에서 밀렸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네, 면접 탈락의 의미라는 제 방송이 있어요. 그걸 보시면 압니다. 지금 알 필요는 사실 없어요. 자, 일단 합격하신 분들은 축하드려요. 네, 그래서 뭘 해야 되냐? 내가 여기 지금 합격선을 보고요. 합격선을 보고 내가 만약에 팔십칠 점인데 여기 합격선이 팔십칠 점이다.
그러면 나는 보세요. 서른다섯 명 뽑는데 사십구 명이죠. 합격 인원이. 그러면 나는 사십구 등이란 뜻입니다. 사십구 등. 꼴등이에요. 그럼 결국은 내가 합격하려면 사십구 등에서 삼십오 등까지 올라가야지만 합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뭐 현실인데 어떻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 그래요? 포기. 네, 그래서 피, 저 합격선에 붙었는데 어떻게 해요? 포기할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득달 없이 달려들어서 그럽니다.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가면 뭐예요? 어차피 떨어져요. 왜? 필기 점수가 낮기 때문에 면접시험에선 대부분 동점을 받거든요. 우수, 보통, 미흡 중에 보통을 받아요. 그러면 내가 당연히 떨어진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면접시험을 보러 가는데, 자, 이제 면접시험 발표도 났어요. 같이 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수를 받을 만큼의 노력을 한 다음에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 네, 그렇게 하면 백 퍼센트 붙는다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시험인데 어떻게 백 퍼센트 붙어? 어떻게 우수를 받아? 예, 그 시험을 지필평가는 백 점 맞게 공부할 수 있지만 우리가 면접시험이란 거를 뭐 우수를 받게끔 한다라는 거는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연습도 하고 훈련도 하고, 면접시험은 시험이라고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떤 걸 평가해요? 본인 발표하는 거나 이런 걸 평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습을 잘해서 저처럼 지금 방송하는데 전 대본이 없습니다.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조리 있게 얘기해야지. 제가 방송에 자꾸 안드로메다로 가거든요. 중간에. 그러면 안 되겠죠. 자기가 원래 하고자 했던 말을 결론을 져야죠. 예, 그런 것들을 연습을 다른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삼십오 등 앞쪽에 있는 분들보다는 더 열심히 해야지만 가능성이 보인다. 자, 그런 거고요. 자, 일반행정 다시 돌아와서 일반행정 구십삼 점, 강원은 팔십구, 구십이. 이게 지역 구분이라고 별도로 뽑습니다. 이게 지방직 아니에요. 우리 국가 지방직을 나누는 기준은 뭐냐? 아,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 소속 공무원입니다. 그래서 서울시 공무원도 지방직이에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죠. 아니, 서울에 사는데 무슨 지방직이야. 그런데 또 반대로 국가직 그러면 수도권하고 세종에만 있는 줄 알아요. 그것도 깜짝 놀랍니다. 전국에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게 국가직 공무원 시험이잖아. 지금 다 있잖아, 전국에. 어, 왜 없다고 생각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쨌든 그렇다. 예, 지역 구분이란 거, 네, 제가 시험 공고 해설 방송에서 엄청나게 피를 토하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정사업본부도 굉장히 높게 올랐어요. 자, 여기 지금 일반행정하고 우정사업본부 같은 행정입니다. 똑같은 일반행정이에요. 다만 구분 모집을 할 뿐이야. 어, A라는 곳, B라는 곳 이렇게 구분 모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점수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옛날에는 일반 행정하고 일반 행정보다 좀 낮아서 많이 선택을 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갔습니다. 이 보세요. 그쵸? 그 다음에 경찰청. 예, 역시 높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번에 이렇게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약간의 서열들이 있거든요. 일반 행정에. 자, 뭐 그냥 얘기할게요. 일반 행정 전국 뭐 지역 구분 얘는 별로 어, 지역마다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적게 뽑으면 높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인-, 선발 인원이 적으면 높게 올라가요. 왜? 조금밖에 안 뽑히니까. 그런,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이 합격선이란 거는 여기 여섯 명이 뽑는데 여덟 명이잖아요. 이 팔 등의 점수가 구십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십사 명 뽑는데 서른여섯 명이죠. 그럼 서, 서, 서른여섯 번째의 점수가 구십이 점이에요. 이 둘 중에 어떤 사람이 여섯, 육 등 안에 든 점수가 높을까요? 이십사 등 안에 든 점수가 높을까요? 몰라요. 예, 그 분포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서른여섯 요것만 알려준단 말이에요. 이게 헷갈리는 분은 합격선 제 또 방송이 있어요. 합격선 분석의 유의점 해가지고 그걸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뭔 얘기하다 말지? 아, 그 서열이 뭐냐면 일단은 여러분들 선호하는 건 전국, 전국이지만 높아서 안 쓰잖아. 근데 지역 안 써요. 무섭다고. 그 다음에 경찰청이야. 경찰청. 이걸 뭐 경찰행정 이렇게 잘못 부르는데 경찰행정이라는 경채가 따로 있습니다. 경찰 되는 거. 이거는 경찰이 아니에요. 예, 경찰 맞죠? 행정 그러면 뭐 경찰 중에 행정 보는 공무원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아, 그 공무원이 아니라 네, 경찰은 특수직 공무원이거든, 공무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공무원 중에 일반 행정으로 시험 봐서 경찰청이라는 기관에 배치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소속, 경찰청 소속 공무원이 되는 거죠. 위에 우리가 국가직 일반 이런 거는 합격한 다음에 이런 밑에 있는 고용노동부 뭐 그다음에 뭐 교육부 이런 쪽으로 쫙 티오를 보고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얘들은 아예 정해놓은 거야. 너넨 딴 데는 못 가. 여기 합격하면. 경찰청으로 와야 돼. 그래서 두 번째가 경찰청, 세 번째가 우정사업본부였는데 지금 점수 분포를 볼 때는 일단은 네, 지금 막 서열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점수가 높아졌다. 예. 그 여파가 뭐냐? 한국사는 원래 잘 봅니다. 예, 그런데 한국사가 어렵게 나오지 않아요, 요즘은. 그 다음에 한국사는 그래서 백 점 맞아야 돼, 무조건. 그 다음이 뭐예요? 그 다음에 국어 영어에서 변별력이 나와야 되는 건데 원래는 나왔었는데 과거에는 이제는 아니다. 네. 그러면 고로 어떻게 돼? 국어 영어 점수도 높아야 된다. 그럼 진짜 변별력 어디서 나와요? 나머지 두 과목에서 나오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그게 현실이에요. 자, 굉장히 높은 점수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자, 이렇게 생각해요. 국가직 이 합격선 지금 봐서 뭐예요? 이런 분들은 봐야 되겠죠. 내가 백팔십일 등인데 구십일 점이야. 그러면 백오십팔 등의 점수는 몇 점일까? 몰라. 그러니까 난 면접시험을 진짜 열심히 고-, 준비해서 합격해야 되겠다. 우수를 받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지. 난 포기다. 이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자, 지방직 시험 보실 분들 대부분은 지방직이 목표잖아. 국가직보다는. 그럼 지방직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더 철저히 해서 국어 영어 만점 받을 생각하고 한국사 당연히 만점 받을 생각하고 나머지 두 과목을 정말 중요시, 중요하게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 국어 영어 공부할 시간은 뭐 세 시간, 예, 과목당. 뭐 그러면 어, 행정법총론, 행정학개론 한 시간씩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 달도 안 남, 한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 예, 마지막까지 끝까지 놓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바보짓 하는 거, 시험 과목이 다른데, 제가 지금 얘기한, 어, 일반행정 경찰청, 일반행정 뭐 지역구분 행정 우정사업본부는 전부 시험 과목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로, 예, 난이도가 같다는 얘기죠. 그런데 고용노동이나 교육행정이나 선거행정이나 전부 다 과목이 달라요. 국어영어 한국사만 같지 나머지 두 과목이 다르죠. 그런데 왜 비교해요? 아니, 다른 과목이라니까? 다른 과목 시험 보는데 왜 그걸 비교해? 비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죠 지금. 아니, 두 과목의 난이도가 다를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이렇게 보다가 어 관세는 팔십, 아 밑에 통계는 팔십오 점이네. 그러면 통계는 완전히 어? 점수 낮아도 합격하네가 아니지. 예. 이유가 있겠지. 국가직 시험인데 남들은 구십 점인데 얘는 왜 팔십오 점이야? 뭔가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왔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제 이 교정이라는 요거는 좀 달라요. 네, 요거는 좀 다르다. 그냥 빼고 얘기하자. 그리고 교정이 지금 작년만 해도 육십삼 점대에서 육십삼 점대. 그런데 무려 팔십 점대로 올랐어요. 물론 작년에는 팔백십팔 명이나 뽑았어요. 그러나 올해는 오백팔십삼이죠. 아, 팔백십삼이 아니다. 칠백 명대로 뽑았어요. 칠백 명대. 지금 합격자가 팔백십팔 명이라는 소리네. 합격자가 팔백십팔 명인데 팔십 점이야. 굉장히 높은 거예요. 교정 쪽에서는. 남자 교정에서. 고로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 하는 거가, 예, 이 지금 하는 방송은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 끝나는 방송이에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숫자에 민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이미 지나간 거는 되돌릴 수 없고 내년엔 난 구십삼 점 받아야지 이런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아, 검찰 하려면 구십삼 점이 되나 보다. 아니에요. 이건 올해, 올해. 예, 올해야. 내년에 진짜 어렵게 나오면 칠십 몇 점 나와. 그럼 구십삼 점은 당연히 합격은 하지. 그런데 구십 점 이상은 맞도록 노력은 해야 된다. 노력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게 목표가 돼야 됩니다. 어쨌든. 자, 뭐 가장 낮고 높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장애 전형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원 가락이 좀 많이 나옵니다. 전원 가락이 뭐예요? 과락이 사십 점 미만이에요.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미만 나오면, 예, 전원, 아, 그 탈락시켜버려요. 예, 뭐 좀 해주겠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 과락이 좀 많이 나옵니다. 어, 보통은 이제 그래서 요쪽 위쪽에는 일반 행정 쪽, 행정 쪽에는 과락은 안 나요. 이거 보시면 네, 서른네 명이 지원하고 사십삼 명이 합격했어요. 다만 점수가 좀 낮죠. 예, 어쩔 수 없어. 장애 쪽이라. 예. 시험 문제는 같은 걸로 봅니다, 여러분. 그럼 나는 장애인이 돼야지. 그런 사람 없죠. 네. 저소득 마찬가지인데 저소득은 조금 더 높을 거예요. 저소득은 장애랑은 또 환경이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어, 일반 행정 팔십사 점이잖아, 봐. 네. 저소득은 좀 다르다. 자, 이거 전반적인 표는 아까 여기 사이버 국가고시 시험별 통, 합격자 통계라고 거짓말 쳐놓고 합격선만 넣어놓은 이건데 이걸 지금 이걸 볼 게 아니고요. 자, 이제 마지막 통계, 진짜 통계는 어디 있어요? 네, 바로 신문에 있습니다. 신문에. 신문은 어디냐? <laughs> 여러분은 몰라도 돼요. 제가 미리 올려드렸어요. 그렇지 않아도. 자, 언론 보도라는, 네, 인사혁신처에 보시면 여기 있죠.
네, 여기 안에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아까 그 제목 쓰신 분 제목 바꿔야 돼요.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좀 제목 같은 거 잘 써야 됩니다. 그게 어떻게 통계예요, 그게. 자, 이거지. 이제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통계가 여기 나와요. 이런 거지 뭐. 이제 요거는 이제 신문이니까. 자, 요런 게 통계지. 평균 연령 이십구 점 오 세, 어, 이십구 점 팔 세였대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이십구 점 팔 세인데 오 세로 내려갔다. 그러면 중간층이 좀 많이 끌어내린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십 대, 오십 대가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렇겠지 뭐. 근데 이거 알 필요 없어. 왜? 내가 합격해야지 뭐. 남들 뭐 오십 대 합격하면 뭐 할 거예요? 만세 부를 거야? 박수 칠 거야? 그냥 신문 기사 쓰긴 좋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자, 남성 합격자가 오십오 점 일 퍼센트, 여성이 사십사 점 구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러나 행정 쪽은 여성이 더 많이 합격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게 예전엔 육십 퍼센트가 막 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남자 여자 크게 상관없이 다 공부 잘한다. 네. 자, 그래서 여기 있죠. 이제 이런 걸 통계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합격자 현황 해서 필기 합격자 작년 올해 남자 오십오 점 일, 사사구, 어, 오십이 점 팔, 사십칠 점 이. 그러니까 작년에는 여성이 훨씬 더 높았네요. 그런, 그런데. 아, 이제 절반은 못 넘겼네. 어쨌든 전체로 하니까 그래요. 전체로 하니까. 근데 행정 쪽은 원래 더 높았어요, 예전에도. 그다음 열여섯 명 합격자 현황. 자, 사십, 오십 세 이상이 마흔세 명. 많이 줄었네. 진짜 작년에 일 점 이 퍼센트였는데 영 점 팔 퍼센트 줄었네요. 네. 요거 사십에서 사십구에서 오 점 삼, 삼십, 삼십구에도 줄어들었네. 자, 교로 삼십에서 오십 세 이상은 줄어들었다. 근데 이거는 필기 합격자잖아요. 나중에 최종 합격자 되면 다시 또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거는 알 수 없어요. 왜? 이분들은 면접을 오히려 또 잘 볼 수도 있어요. 요 사람들. 요, 아, 여기는 아닐 수 있어도 요쪽은 저처럼 말을 그냥 술술술 잘할 수도 있잖아. 자, 그래서 면접에서 뒤바뀔 수도 있, 있, 있지 않지 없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 우리 가산점이 있냐 없냐 이건 나중에 최종 통계되면, 어, 직렬별로 나오는데, 어, 가산점에 이제 행정직 쪽에는 저거죠. 고용노동부 쪽에 직업상담사 이 급 요걸 가장 많이 갖고 있고, 세무직에서 세무사 뭐 이런 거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격증 백팔십육 명이나 있더라. 행정직에도. 제가 볼 땐 고용노동부입니다. 대부분 다. 예, 대부분 다. 구급이니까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이, 이런 걸 이제 간단 통계라 그러지 합격선 나오는 건 통계라고 보통 안 하거든요. 물론 통계 메뉴에 있지만 아무튼 뭐 비난하는 건 아니고 그냥 원래 쓰던 대로 합격선이라고 써주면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죠. 자, 그 다음에 아, 마지막으로 합격자 발표 공고에 잔뜩 붙어 있습니다. 합격하신 분 안 보겠다. 안 보지 마세요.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넘겨주겠다. 좋다. 네. 제가 이거는 설명 안 합니다. 합격하신 분이 예, 합격됐는데 이걸 안 봐서 떨어졌다. 그거 할 수 없어. 본인의 노력, 노력이 아니지. 본인의 관심이 없는 거지. 본인이 전혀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러면 예, 공무원 돼서도 사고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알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